나는 나는 무슨 잼 할 줄 알아요?
무슨 잼 할 잼?
산딸기잼. 동그란 것도 그리고 하트도 그리고.
난 난 식빵도 그릴 거야.
응?
그리고 초코 식빵.
초코식빵?
저도 완전 다 만들 거예요.
다 만들었어요?
네. 내가 무지개 색깔 할 거야. 무지개 색깔. 빨간 식빵도 있어. 빨간 식빵.
빨간 식빵도 있어?
근데 설탕만 뿌려줘요. 설탕.
설탕? 설탕 그려주면 되지.
이렇게. 설탕 완전 도넛처럼 뿌려져 있는 건가 보다. 맛있게 초코를 여기에 만들어. 식빵 초코를 여기. 여기요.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먹어. 아우. 진짜 맛있어요. 어제 맛있다. 저거 안에 다 먹었어요.
벌써 다 섞어가나?
저거.
딸기잼처럼 돼가나 지금 산딸기잼.
오이, 이거 벌써 딸, 딸기.
딸기색 됐어요.
네.
우와. 잘 만들었네. 어.
너무 잘
자, 청포도 색깔.
바나나색.
바나나색.
왜 포도처럼 생겼냐고요?
도윤이가 포도 하고 싶다 했잖아요.
아, 저 처음부터 하고 싶었는데요.
청포도는 포도랑 똑같이 생겼어. 그건 색깔만 청포도 색깔인 거야. 몰랐어, 도윤이?
네.
응.
다음, 다음, 계란!
그 다음 계란!
뭐라고요? 아, 계란, 계란 안 넣을 거예요, 계란.
응, 계란 안 넣고.
장난하지 않겠어, 방금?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려봐.
저 파인애플 먹을 거예요.
<laughs> 파인애플 못 그려요?
파인애플 먹을 거예요.
파인애플 요렇게 하고, 어, 동그랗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파인애플이지.
아, 동그랗게 문제네.
파인애플가 생겼지?
네.
도윤이는 파인 새우!
그럼 새우! 새우튀김!
새우튀김 넣을 거야?
네, 수박도 넣어야지, 수박.
어, 넣어봐.
저 수박하고 새우튀김.
새우튀김?
수박하고 새우튀김.
새우튀김은
왜 새우튀김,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
어, 맞아요. 새우튀김. <laughs> 새우튀김 그렇게 돼 있지.
이렇게, 이렇게.
찐.
앉아서 보이지? 보이는데 거기 서 있으니까 안 보이는데 한 개도. 여기 봐봐. 에이, 그렇게 가까이 하면 안 보이지. 이렇게 양손.
적당히 거리가 있어야 딱 보이.
됐어요?
헉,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석주 엄청 잘했네.
네. 석주 거 보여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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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보자고.
네. 응. 스물네 먹던 거야, 얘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게요. 이번 해보세요. 네. 띵, 띵, 띵. 잘했습니다.